오고 그저 킬딸에 눈이 멀어 들어간 무매몽지한 리신 컷. 아니 무지 목매나 무매몽지나 뭐 어? 야만의 몽둥이나 무야호 어?
롤이 나온 지 어느덧 10년이 넘은 지금 한때 전설의 아이템이었던 야만의 몽둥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일단 야만의 몽둥이는 그냥 개씹 조싸기 아이템이었다. 가격 1337원으로 공격력 25에다가 쿨감 10% 거기에 방관 15를 올려주는 개미친 가성비 쌉 좋은 아이템이었다. 그래서 라이엇이 밸런스 존망했다는 걸 파악해 방관을 10으로 낮춰버렸다. 하지만 고작 이걸로 야만의 몽둥이의 인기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았다. 왜냐하면 야만의 몽둥이의 상위 아이템으로 요무와 양날 도끼가 있었기 때문이다. 참고로 이 두 아이템은 그 당시 AD 챔피언들의 꽃이라고 불렸던 아이템이었다. 야만의 몽둥이는 롤이 출시되었을 때 탄생되었던 아이템이다. 영어로는 Brutal라고 불려서 유저들은 이를 brutal이라고 칭했다. 이후 블클의 조합식에 추가가 되면서 야몽의 조합 비용도 오르게 된다. 그리고 시즌3에서 롱소드의 가격이 내려가면서 야몽의 조합 비용이 또 올라가게 된다. 시즌3 mid AD 3대장이었던 이 친구들은 야몽이 필수템이었으며 그 당시 AP mage들에게 죽방을 지려갈기며 공포를 선사하기도 했다. 추가로 페이커가 대회에서 카직스로 야몽을 두개 가는 퍼포먼스도 보여줬다. 그 3대장뿐만 아니라 판테온, 탈론도 필수템이었고 그 당시 AD bruiser, 암살자들은 안 가면 병신 취급받던 아이템이었다. 특히 다리우스나 자르반처럼 스킬의 방관 능력이 있는 챔피언들에게는 시너지가 개쩔었다. 반면에 원딜들 중에서는 미포를 제외하면 아무도 기용을 하지 않았어. 4.10 패치 노트에서 상위템인 요무의 액티브 지속시간이 근거리 챔피언과 동일해져서 트위치나 그브 같은 애들한테는 존나 개꿀이었다. 이후 5.8 패치 노트에서 야몽이 블클의 조합식에서 빠지게 된다. 이걸로 인해 AD bruiser들은 뭔가 애매모호하긴 했으나 족가고 AD 암살자들과 마찬가지로 첫 귀환템 야몽은 변하지 않았다. 이후 시즌6로 넘어가면서 라이엇은 야몽의 후계자들을 만들고 그렇게 야만의 몽둥이는 삭제가 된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PBE 서버에서 야몽의 부활 소식이 들려왔고 이는 바로 돌격 넥서스에서 아낌없이 주는 지팡이로 등장하게 되었다. 이걸로 롤 고인물 유저들은 그리웠던 아이템을 볼 수 있어 너무 반가웠고 기쁜 나머지 추억에 빠지기도 하였다. 비록 지금은 사라진 아이템이지만 롤이 망할 때까지 롤 유저들에게 기억에 남는 아이템이 되었으면 좋겠다.